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열역학 마지막 챕터 십일 장 연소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combustion 연소에서 연소 반응식이 나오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가연성 물질 중에서 탄소하고 수소하고 황, 요거에 대한 완전 연소 반응식이 있는데 그거를 간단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연소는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다가 어, 문제에서 우리가 이제 공기량 구하는 거나 산소량 구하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간단하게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연소 반응식에서 보게 되면 제일 먼저 우리가 탄소에 대한 완전 연소 반응이죠. 탄소. 자, 탄소가 공기 중에 산소와 결합을 하면 씨오투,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킨과 동시에 우리가 열이 발열량을 우리가 이제 열이 발생하는데 얼마냐? 이건 이제 공학 단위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고쳐주시면 돼요. 그래서 구만 칠천이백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몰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만약에 이것이 에스아이 단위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는 일 킬로칼로리는 사 점 일팔육 킬로줄, 약 사 점 이 킬로줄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여기다가 곱해주게 되게 되면 구만 칠천이백 킬로칼로리 열량을 발생하는데 에스아이 단위다 그러면은 일 킬로칼로리는 사 점 일팔육 킬로줄, 약 사 점 이 킬로줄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우리가 이제 곱해주는 식에다가 정리를 하게 되면 일 킬로몰당 발생 열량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 탄소와 산소 요거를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냐 하게 되면 이제 반응물이다, 반응물질이다, reaction substance. 그래서 반응물. 이렇게. 요거는 이제 씨오투가 뭐예요? 요거는 이산화탄소가 생성, 이건 생성물질이라고 하죠. 생성물질. 이렇게 생성물이다, 반응물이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에서 보게 되면 탄소에 대한 여기에서 우리가 분자량은 일 킬로몰당 여기에서 얘는 십이 킬로그램입니다. 일 킬로몰인데 일 킬로몰당 모든 가스는 우리가 얼마? 이십이 점 사 노르말 메타 삼승. 삼승의 치적을 갖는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탄소는 일 킬로몰인데 얘는 얼마냐? 요거는 십이죠. 분자량이 십이 킬로그램. <clears throat> 그럼 십이 킬로그램이 완전 연소할 때 필요로 하는 산소량은 얼마가냐? 얘는 십육 곱하기 우리가 둘에서 요거는 삼십이 킬로그램.
삼십이 킬로그램의 우리가 산소가 필요하다. 십이 킬로그램의 탄소가 완전 연소할 때 필요로 하는 산소량은 삼십이 킬로그램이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생성되어지는 씨오투 얘는 분자량이 사십사 킬로그램 이렇게 생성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탄소 일 킬로그램이 연소하려면 일 킬로그램이 연소할 때 필요로 하는 산소의 양은 얼마냐? 산소의 양은. 그럼 요거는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기 때문에 십이 분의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는 이 점 육육칠 킬로그램이라고 나오죠. 이 점 육육칠. 이렇게 탄소 일 킬로그램이 연소할 때 필요로 하는 산소의 양은 이 점 육육칠 킬로그램이 필요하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탄소 일 킬로그램이 연소할 때 필요로 하는 산소량이 이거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는 거예요. 요때 생성되어지는 이산화탄소는 얼마냐? 그러면 얘를 십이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간단하게 이만큼의 열을 발생하는데 여기에서 이것이 완전 연소할 때 이만큼이니까 그러면 탄소 일 킬로그램 연소할 때 발열량은 얼마냐? 이렇게 돼서 요거는 <clears throat> 탄소 요거에다가 구만 칠천이백, 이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단위가 요거 잘 보는 겁니다. 단위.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십이, 일 킬로그램당 차지하는 탄소의 질량은 십이 킬로그램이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건, 이건 이제 중량이니까 중량은 그러면 십이 킬로그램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얘가 얼마가 나오냐면 여기 팔천백 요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탄소 일 킬로그램. 탄소 일 킬로그램이 완전 연소할 때 발생하는 열량은 팔천백 킬로칼로리다 이런 얘기죠. 십이 킬로그램 연소할 때 이만큼의 열량을 발생하는 거니까 요거 하나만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론 공기량, 이론 공기량은 얼마냐? 이론 공기량. 이론 공기량은 공기 중에는 우리가 이십삼 점 이 퍼센트 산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영 점 이삼이 오제로 하게 되면은 얘를 갖다가 여기다 넣으면은 우리가 이론 공기량이 나오는 거예요. 이론 공기량. 자, 그래서 영 점 이삼이 분의 요렇게 하게 되면은 요거는 우리가 일 킬로그램 요것이 할 때 우리가 이론 공기량은 얼마냐, 요렇게 요게 나오는 거죠. 자, 요거 계산기 눌러보시고 요런 식으로 해서 이론 산소량과 이론 공기량 요거 두 가지만 이런 식으로 다 계산할 줄 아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거기 나와 있는 것들을 전부 다 다 필요 없죠. 자, 그래서 아, 요거는 이제 얼마냐 그러면 얘는 십일 점 사구 킬로그램, 약 십일 점 사구 킬로그램이 나오네요. 거기 보시면은 이론 공기량 이렇게 나오죠. 자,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체적비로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체적비. 체적비로 하게 되게 되면은 얘는 우리가 어떻게 돼요? 체적비. 체적비로 하게 되면은 거기에서 보면은 체적비는 우리가 이제 연소공학에서 표기할 때 우리가 체적비는 질소가 칠십구 퍼센트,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 이렇게 따지고, 질량비로 할 때는 질량비나 중량비로 할 때는 질소가 칠십육 점 팔 퍼센트, 산소가 이십삼 점 이 퍼센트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주로 연소공학에서 이렇게 정리를 하기 때문에 여기 영 점 이삼이분의 이 점 육육칠 이렇게 표기를 했고, 거기에서 체적비로 할 때는 일 노르말, 일 킬로몰당 이십 점 사 노르말 메타 함승의 체적을 갖기 때문에 거기에서 영 점 이일분의 일 점 팔육칠 이렇게 하게 되게 되면 이십이 점 사, 십이 이렇게 나누게 되면은 일 점 팔육칠이 나오죠. 그래서 팔 점 팔구 노르말 메타 삼승. 그래서 체적비는, 체적비를 할 때는 우리가 영 점 이일분의 우리가 체적 양 이렇게 정리 차지하는 체적 이렇게 하게 되면은 거기에 체적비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연성 물질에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탄소하고 이제 불완전 연소는 필요 없으니까 불완전 연소는 잠깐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일산화탄소 마찬가지 우리가 일산화탄소는 씨오니까 이분의 일 오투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되고, 본래는 우리가 완전 연소만 중요하기 때문에 완전 연소에 대한 것만 알면 돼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수소. 수소에 대한 완전 연소 반응, 이걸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한번 봐두시면 되는데, 자, 수소가 공기 중에 산소와 결합을 하는 거예요. 오투 이렇게. 그러면은 요때 우리가 <clears throat> 얼마? 물이 생성돼요. 물이 생성되냐? 수증기가 생성되냐? 요거에 따라서 발열량이 다르죠. 자, 그래서 요거는 <clears throat> 이 킬로그램, 요거는 이분의 일에다가 십육이니까 십육 킬로그램이 필요하죠. 그래서 요거는 수소 이 킬로그램이 완전 연소할 때 필요로 하는 산소의 양은 여기에서 요거는 우리가 십육 킬로그램이 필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십육 킬로그램. 자, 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 킬로그램이 완전 연소할 때 수소, 필요로 하는 산소양은 십육 킬로그램이고 요때 생성되어지는 에이치 투 오는 십팔, 요것도 십팔이 되죠. 똑같이 십팔 킬로그램. 그러면 물이 생성됐을 때 발생하는 열량은 얼마냐 하게 되면 육만 팔천사백 킬로칼로리. 이렇게. 수증기가 생성될 때의 발열량은 요거보다 작겠죠. 잠열만큼 오만 칠천육백. 요렇게 된다는 거죠. 요렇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물이 생성될 때 요거 요 이를 나눠주면 돼요. 이 킬로그램 연소할 때 이만큼 열량을 발생하는 거니까 요런 식으로다가 계산해 주면 얘도 마찬가지 이로 나눠주게 되면은 우리가 일 킬로그램당 발열량이 나오죠. 수소. 그 다음에 이제 황이 있어요. 황. 가연성 성분에서 중요한 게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 황이 나오죠. 황, 유황, sulfur. 어, 황이 공기 중에 산소와 결합을 하면 이산화황, 아황산가스라고 이산화황이죠. 이산화황 이렇게. 여기서 에스오투가 이렇게 생성된 거 아울러서 이때 발생하는 열량은 팔만 이하예요. 팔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는 우리가 일 대 일로 다 반응하니까 여기에서 요거를 황이 삼십이 킬로그램의 분자량이 이렇게. 그래서 요것도 우리가 십육 곱하기 이니까 삼십이 킬로그램이 필요하다. 그럼 일 킬로그램이 연소할 때 필요로 하는 산소의 양은 일 킬로그램이 되겠죠. 어? 이렇게. 유황, sulfur, 이거 sulfur야. 어, 황 일 킬로그램 연소할 때 필요로 하는 산소의 양은 일 킬로그램이 있으면 된다. 이렇게. 생성되어지는 얘는 얼마? 얘는 육십사 킬로그램이 되겠죠. 예, 요거는 생성량, 이산화탄소. 요만큼의 열량을 발생한다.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이걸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삼십이 킬로그램. 자, 얘를 그래서 유황, 요 나눠주게 되면 유황은 어떻게 돼요? 일 킬로그램당 차지하는 우리가 요거 분자량이 삼십이 킬로그램이니까 삼십이 킬로그램. 이게 분자량의 단위에 일 킬로그램당 차지하는 가스의 무게. 중량을 하게 되면 중량이나 질량이 똑같으니까. 삼십이 요구하게 되면 이천오백이 나오죠. 이천오백. 이천오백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force. 얘가 뭐야?
황 일 킬로그램이 연소할 때 발화, 요 발생 열량은 이천오백 킬로칼로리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완전 연소 반응식, 또 불완전 연소에서 우리가 탄소나 또 우리가 거기에서 보면은 일산화탄소, 일산화탄소는 불완전 연소할 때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도 간단하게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는데, 일단은 여기서는 <clears throat> 우리가 산소량, 그 다음에 또 뭐예요? 그 기본적으로다가 어 공기량, 요것만 계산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기에 요런 거를 토대로 해서 저위 발열량, 고위 발열량 구하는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 교재에는 안 나와 있는데 우리가 탄화수소계 연료에 대한 완전 연소 반응식은 우리가 여러분들 외워주시면 돼요. 어? 그래서 탄소 몇 개, 수소 몇 개로 되어 있냐. 그래서 이거는 요렇게 요걸 이제 탄화수소계 연료에 대한 완전 연소 반응식이에요. 요거를 잘 외워두시고, 일단은 거기 메탄이 나와 있는데 메탄에 대한 완전 연소 반응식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메탄. 그러니까 이 탄화수소계 연료는 씨오투하고 물하고 두 개를 우리가 항상 생성한다. 이것도 객관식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거예요. 탄화수소계 연료가 완전 연소할 때 씨오투하고 에이치투오 요거를 생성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메탄. 자, 메탄에 대한 연소 반응식을 보게 되면 그대로 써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M도 뭐 일이니까 이래 쓰는 게 이렇게 써보면. 자, 그럼 요거는 씨에이치포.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가 되겠죠. 이 산소가 두 개가 필요하고, 이렇게 씨오투, 이에이치투. 요것이 우리가 이제 메탄에 대한 완전 연소 반응식 이렇게 된다. 모든 거는 요 공식만 외워주시면은 탄화수소 연료에 대한 걸 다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완전 연소 반응식 요거 외워주시면 되고, 이게 이제 이것이 다 우리가 메탄이 산소를 필요로 하고 여기에서 이제 발열량은 있겠지만은 이러한 거는 발열량까지는 계산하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거기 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연료에 대한 저위 발열량과 고위 발열량 요거를 우리가 정리를 해서 식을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료의 저위 발열량 거기 나오죠. 예, 연료의 저위 발열량. Low offset. 연료의 저위 발열량을 우리가 이제 진발열량이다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다 기계공학에서는 요게 필요로 하고 화학공학에서는 총발열량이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 뭐예요? Total offset 이렇게 해서 잠열에다가 우리가 그 저위 발열량에다가 잠열을 더하는 거죠. 그거를 총발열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위 발열량이라고 하는 경우는 우리가 팔천백 공학 단위를 이렇게 합니다. 자, 플러스 이만 구천 수소 마이너스 팔분의 산소 이렇게 플러스 이천오백 유황 마이너스 잠열을 빼는 거예요. 육백 더블유 플러스 팔분의 구 산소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 얘는 연료 일 킬로그램이 완전 연소 때 발생하는 열량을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요거를 우리가 잘 암기를 조금 차이는 있지만 요렇게 정리를 해서 우리가 백분율로다가 표기를 해주면 되는 거죠. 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석탄이 일 킬로그램 있다. 조성비가 있겠죠. 조성비. 제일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게 탄화수가 탄소야. 탄소가 칠십오 퍼센트, 뭐 수분이 이 퍼센트, 뭐 유황이 몇 퍼센트, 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수소가 몇 퍼센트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어 여기에서 우리가 요거를 대입하는 거예요. 여기다 백분율로다. 그러면 탄소가 칠십오 퍼센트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다 영 점 칠오 이런 식으로 백분율로 다 해서 이렇게 대입하게 되면 석탄 일 킬로그램이 완전 연소했을 때 몇, 몇, 요거 연료 요거 일 킬로그램 연소했을 때 얼마만큼 열을 발생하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경우를 에스아이 단위로 표기하게 되면은 다 여기다가 뭐야? 이 팔천백, 이만 구천 여기다가 일 킬로칼로리는 사 점 일팔육 킬로줄이기 때문에 약 사 점 이 킬로줄 하게 되면 얘가 킬로줄 per 킬로그램 mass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다가 우리가 연소 요 저위 발열량 구하는 공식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거기에서 고위 발열량은 총발열량 high offset 이렇게. 얘는 저위 발열량에다가 잠열을 더해 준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구하기는 우리가 팔천백 씨에다가 이렇게 예. 삼만 사천 수소 마이너스 팔분의 산소 플러스 이천오백 에스 이렇게.
뭐 요렇게 고유발열량 구하는 식이 나와 있는데, 자, 요거는 우리가 참고로다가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고, 자, 이렇게, 자, 어, 요 공식을 우리는 저위발열량 구하는 공식을 잘 암기해 주셔야 돼요. 어? 그리고 이제 기계공학에서는 요거를 많이 쓰니까, 자, 그래서 진발열량 요거 저위발열량 구하는 공식을 잘 암기를 해서 쓰시고, 요 조성비가 백분율로 나왔을 때 여기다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